안녕하세요. 오늘도 요래요래TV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가져왔는데요. 십이월부터 달라지는 어르신 복지정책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건 아는 만큼 돈이 되고 모르고 넘어가면 손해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끝까지 지켜보시죠. 작년 기준으로 이백구십만 명이 이런 제도를 몰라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쳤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바로 신청할 수 있는 제도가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받을 수 있는 조건은 어떤 건지 한눈에 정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연금 인상과 신청하는 방법. 어르신들, 매달 받는 기초연금 금액 알고 계시죠? 내년에는 금액이 더 오른답니다. 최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그리고 소득 기준도 완화되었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월 소득 인정액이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 부부가 함께라면 삼백육십사만 원 이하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소득 인정 금액이란 내 월급, 연금, 이자, 재산을 모두 돈으로 환산한 금액인데요. 예전에는 월 이백십삼만 원만 넘어도 탈락이었지만 이제는 이백이십팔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작년에 안 되셨던 분들은 올해 꼭 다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국민연금공단 일삼오오 번으로 전화하세요. 준비물은 신분증, 통장 사본, 가족관계 증명서입니다. 육십오 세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가 있고 승인이 되면 매달 이십오 일 통장으로 입금이 됩니다. 한 번만 신청하면 계속 자동 지급이 되니 어, 나도 받을 수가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해 보세요. 두 번째는 일자리 소식인데요. 일도 하고 건강도 챙기고 용돈도 벌 수 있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 크게 늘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백사십오만 개까지 확대가 되었는데요. 작년보다 무려 삼십만 개가 많아졌습니다. 중요한 건 신청 시기인데요. 매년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신청할수록 유리하고 늦으면 대기자로 밀릴 수 있습니다. 일자리 종류도 다양합니다. 공공형 일자리, 사회서비스형 일자리, 시장형 그리고 민간형 일자리 등 네 가지의 형태로 일자리가 있는데요. 제가 바로 앞전 영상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놨으니 꼭 시청해 주세요. 신청은 가까운 주민센터, 노인복지관, 대한노인회 지회에서 가능합니다. 인터넷이 익숙하신 분들은 노인 일자리 포털이라는 검색 사이트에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신분증과 통장 사본을 준비하시고 자격증이 있다면 꼭 챙겨주세요. 요양보호사나 조리사 자격증이 있으면 더 우대가 된다고 합니다. 특히 십이월 초에 신청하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늦게 가면 자리가 금방 마감되니까 기억해 두셨다가 꼭 서둘러 신청하세요. 세 번째, 병원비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외래 진료 본인 부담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병원비가 십만 원이 나왔다라고 하면 삼만 원이 아니라 이만 오천 원만 내면 됩니다. 병원을 자주 다니시는 분이라면 일 년에 수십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일 년간 낸 병원비가 일정 금액을 넘으면 넘은 금액만큼 건강보험공단에서 돌려주는 건데요. 이건 많은 분들이 몰라서 못 받는 제도예요. 확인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일오칠칠에 천 번, 일오칠칠에 천 번으로 전화하셔서 제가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 대상인지 알고 싶어요 라고 여쭤보시면 바로 확인해 줍니다. 오 분이면 끝나는데요. 병원비를 많이 내셨다면 꼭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 에너지바우처 난방비 지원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난방비 걱정 많으시죠? 이럴 때 큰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에너지바우처 제도입니다. 여름, 겨울 구분 없이 한 번에 지급이 됩니다. 여름에 덜 썼다면 겨울에 몰아서 쓸 수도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장애인, 영유아, 임산부, 한부모, 중증질환자 중 하나라도 해당이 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원 금액은 일 인 가구 이십구만 오천 원, 이 인 가구 사십삼만 원, 삼 인 가구 오십칠만 원, 사 인 이상 가구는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주민센터에 직접 가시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신청이 가능하니 신분증과 전기 가스요금 고지서를 꼭 준비해 두세요. 이미 받으셨던 분은 주소나 가족이 변동되지 않았다면 자동 연장이 됩니다. 이사를 했거나 가족 수가 달라졌다면 반드시 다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사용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 가상차감형, 전기나 도시가스 요금에서 자동으로 빠집니다. 두 번째, 실물카드형인데요. 국민행복카드로 연탄이나 엘피지 등유를 살 때에 결제가 가능합니다. 사용 기간은 다음 년 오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필요할 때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교통비 지원입니다. 지하철은 전국적으로 육십오 세 이상이면 무료입니다. 하지만 버스는 지역마다 다르죠. 올해부터는 여러 지역에서 어르신 교통비를 지원하는 제도가 새로 생겼습니다. 성남시는 칠십 세 이상 연 이십삼만 원까지 환급을 해주고, 의왕시는 육십오 세 이상에게 분기별로 오만 원씩 연 이십만 원까지 돌려줍니다. 대구는 칠십오 세 이상이면 버스와 지하철이 모두 무료입니다. 광주는 한 달에 십오 회 이상 이용을 하면 버스비를 오십 퍼센트로 환급을 해줍니다. 이런 제도는 지역마다 달라서 직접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가까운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육십오 세 이상 교통비 지원이 어떤 게 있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신청할 때에는 주민센터나 농협에서 경로우대 교통카드를 재발급 받으시면 됩니다. 신분증과 통장을 꼭 챙겨주세요. 발급 후에 한 달쯤 지나면 자동으로 환급이 돼서 들어옵니다. 이렇게 전화 한 통으로 수십만 원을 아낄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십이월부터 바뀌는 복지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기초연금. 육십오 세 이상 소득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 주민센터 신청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 노인 일자리. 십이월 조기 신청, 하루 세 시간만 근무해도 월 칠십오만 원도 받을 수가 있답니다. 세 번째, 병원비 경감. 일오칠칠에 천 번으로 전화하셔서 환급 여부를 꼭 확인해 주세요. 네 번째, 에너지바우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할 수 있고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교통비 지원입니다. 지역별로 환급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주민센터에 꼭 전화하셔서 알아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정부 지원은 알아야 받을 수가 있는 돈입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도 대신 챙겨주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김에 주민센터에 꼭 전화해 보세요. 기초연금 받을 수가 있나요? 또는 노인 일자리 언제부터 모집하나요? 그리고 환급 대상인지도 전화하셔서 꼭 물어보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다음 달 통장의 액수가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정보는 나눌수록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요래요래TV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